예, 안녕하세요. moho의 마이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리랜서로서 일할 때의 장점과 회사를 다녔을 때의 장점을 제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해요. <clears throat> 일단은 프리랜서가 뭐고 이거는 일단 설명은 안 드릴 거고, 기본 장점들을 그리고 조금의 단점 제가 설명드리려고 해요. 일단 프리랜서부터 얘기를 할게요. 프리랜서는요, 첫 번째로 좋은 점은 제 시간이 많아요. 근데 그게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일단 일이 들어오면 다 받아야겠죠. 물론 내가 바쁘고 그러면 안 받을 수도 있겠지만, 프리랜서를 하시다 보면은 지금 이거 보시는 프리랜서분은 저랑 공감을 하실 거예요. 프리랜서 일을 하다 보면은 저한테 일이 들어오면은 제가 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아무리 바빠고 아무도 꽉 차 있어도 일을 받아야 돼요. 만약에 그 클라이언트가, 일을 준 클라이언트가 새로운 클라이언트였을 경우에, 아니면 원래 있던 클라이언트들이라도 제가 바빠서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다른 업체나 프리랜서를 찾게 되잖아요. 그러면 만약 그 회사들이랑 잘 됐을 경우에 이제 저한테 안 주고 그 일이 그쪽 업체한테 가게 되잖아요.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하려면 일을 주면 일단 다 받아야 돼요. 마침 아르바이트 하신 분들, 대부분 아르바이트는 해보셨죠. PC방이나 편의점이나 등등. 그걸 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손님들끼리 짜고 친 온 것처럼 한꺼번에 나를 힘들게 만들려고 우르르 몰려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또 우르르 나가요. 또 한가한 또 엄청 한가하고. 네, 프리랜서가 좋게 말해서 사업이지, 사업이라고 하면, 사업한다 그러면 뭔가 이렇게 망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근데 프리랜서라고 하면은 그걸 조금 피해갈 수 있어서 좀 이렇게 사업보다는 조금 좀 긍정적인 걸로 좀 바뀌었는데, 일단은 프리랜서, 그러니까 사업을 하면은 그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일을 받으면 받고, 쉴 때 내가 쉬고 싶을 때 쉰다는 게 솔직히 어떤 말이냐면, 물론 저와 좀 다르게 좀 이렇게 내가 쉬고 싶을 때 쉬고 딱 끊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제 주변에 있던 프리랜서들은 대부분 자기가 일이 없을 때 쉬었어요. 근데 공감을 하시겠지만 프리랜서 때 이제 쉴 때가 2, 3주씩 쉴 때가 있고 한 달씩 쉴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되게 마음이 되게 조여와요. 아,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내가 그렇게 비싼가? 이런 생각 들고, 내가 마케팅을 못하나? 마케팅 공부를 해야 되나? 아니면 회사를 다시 들어가야 되나? 라는 생각도 계속 들게 돼요. 그게 좀 있는데, 저는 물론 이제 프리랜서를 그만두고 이제 사업을 해서 이제 직원들이 있지만, 직원들이 있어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은 지금 너무 바빠서 꽉 차 있는데 새로운 클라이언트들이 연락이 없으니까, 아니, 우린 되게 바쁜데도 되게 걱정이 돼요. 그런 게 좀 있지만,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은, 좀 이제 1년, 2년 하시다 보면은, 좀 여유로움을 갖게 돼요, 본인이. 그래서, 쉴 수 있을 때 쉬는 게, 그러니까 이게 2주가 될 수 있고 3주가 될 수 있는데, 그 시간을 조금 마음이 조바조바 하는 게 아니라, 조바심이 생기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여유롭게 좀 즐길 수 있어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좋은 점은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랜서 시작했을 때 한 달 안에 제가 원래 전에 받았던 연봉만큼 번 적이 있고요. 근데 이것도 다 단점이 좀 웃긴 게 뭐냐면 이게 되게 심리적인 건데, 좀 어떤 느낌이냐면, 연봉을 다 벌어놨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만큼만 벌면 됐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했잖아요. 근데 남은 11개월 동안 연락이 없다면 되게 불안해요. 왜냐면 회사가 크지 않으니까 계속 일이 안 들어오는. 그러면은 11년이 지나도 일이 안 들어오는 건 뻔하니까. 그래서 그게 좀 안 좋은데, 근데 회사를 다니면 물론 이제 연봉이 많아봤자 한국에서 5천, 6천, 물론 저는 건축 CG, 인테리어 CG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5천에서 6천, 진짜 많이 6천 넘게 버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저는 직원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프리랜서를 했을 때는 제 주변에 한국에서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아니라도 대부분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한두 명이 아니에요. 한 10명에서 20명인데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한 기본 5천에서 9천 정도 찍으세요. 찍으시고 일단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참 좋고, 자, 세 번째는 제가 알려줄 수 있다는 거야. 제 자신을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직원 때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냥 그 회사 직원이에요. 그냥 A 회사로 치면은 그냥 A 회사의 작품이에요. 제 작품이 아니고. 그러니까 제 이름값이 안 올라가는 거죠. 결과적으로 클라이언트가 칭찬하는 사람은 사장님이에요. 근데 제가 프리랜서를 하면은 제가 이미지 나가게 되면은 제 이름도 같이 알려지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제가 마케팅을 하면 제 회사를 마케팅하는 것도 맞지만 제 이미지를 마케팅하게 되고 제 자신을 마케팅하게 되니까 저랑 같이 일하고 싶어 하는 회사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좋은 점은 <clears throat> 제가 원하는 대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회사 다니실 때 뭐 한 번씩 그럴 때 있을 거예요. 아, 저 사장 왜 저렇게 회사 운영을 해? 왜 직원들 저렇게 관리해? 막, 아, 나는 회사 차리면 저러면 안 해야지. 네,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잖아요. 알바할 때도 그런 생각 들고 뭐 그렇잖아요. 네, 그거를 자기가 생각한 그대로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어요. 운영할 수 있는데 일단 아셔야 될 점은, 프리랜서 시작하시기 전에 아셔야 될 점은 어느 사장님이든 그리고 내 회사든 간에 자기 회사를 만족하는 사장님은 아무도 없어요. 네, 아무도 없을 거예요. 저도 제 회사 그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진 않아요. 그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왜라고 물어보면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근데 대신 되게 좋은 점은 실수를 해도 내가 실수하잖아요. 왜 저렇게 할까라고 했을 때 사장한테 너 왜 저렇게 해? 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머리로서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왜 그렇다는 것을 제가 그거를 안 하게 할 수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지만 실패를 해도 제가 실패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노하우가 생기는 거고 경험이 생기는 거니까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수도 많이 해요. 클라이언트랑 이제 해결하는 방법도 이제 뭐 싸울 수도 있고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저도 프리랜서 초반에 했을 때는 되게 실수도 많이 했고, 물론 이제 타임 매니지먼트도 되게 어려움을 겪었고 했는데, 지금은 좀 익숙해져서 이제 뭐 직원들도 있으니까 그게 잘 돼가고 있을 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출퇴근 시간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출퇴근 시간이 일단은 운전해 가시는 분들 계실 거고 교통비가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일단 비용을 떠나서 시간이 드는 게 저는 너무 짜증났어요. 저는 차를 운전하고 갔는데 일단 준비하고 차로 운전하고 가는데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걸려요. 출퇴근 시간에는. 그러면 그거를 총 합치면 적어도 2시간에서 3시간은 되는데, 그 시간에 차라리 일을 했다면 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 시간에 잤다면, 이런 생각을 했다면 좀 얘기가 달라질 거예요. 예를 들어서 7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해서 9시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7시 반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9시에 일어나가지고 출근을 하는 거죠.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네, 1시간 반을 더 잘 수가 있어요. 그게 너무 좋고요. 비용도 비용이에요. 교통비랑 기름값도 비용도 비용이기 때문에 그 돈을 또 아낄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좋은 점은 뭐냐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제가 실수일 때 시거랑 좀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제 회사는 직원이 4명이 있지만 저희는 사무실이 없어요. 한국에서는 좀 제 주변에 이제 한국에 있는 CG업계 사장님들이 한국에서는 사업을 하려면 강남에 사무실이 있어야 주변 클라이언트들이 아, 이 회사는 잘 나가는 회사구나, 잘하는 회사구나라고 판단을 한대요. 근데 다행히도 뉴질랜드는 좀 그런 게 없어요. 뉴질랜드는 좀 촌바닥이기 때문에 뉴질랜드 생각하시면 무슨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좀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사람 좀 있고 양 많고, 네, 한 그 정도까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딱 그게 뉴질랜드예요. 그래서 딱히 물론 이제 사무실에 있으면 도움은 되겠죠. 근데 그렇게 CG 쪽은 그렇게 영향을 많이 받진 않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실력 싸움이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은 다 각자 개인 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렌더를 돌려야 될 거면 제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제 렌더 팜 렌더를 돌리고요. 또 어떤 직원은 제가 렌더 팜을 갖다 줬어요. 렌더를 많이 뽑는 친구들은 제가 렌더를 그쪽 회사 집에서 뽑을 수 있게 렌더 팜을 제가 설치해 줬고, 그렇게 운영을 해요. 그래서 서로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저도 직원 눈치 보게 되고, 직원도 저 눈치 보게 되고, 그리고 좀 이게 좀 더 저는 가능했던 게 뭐냐면, 이 직원들이 저랑 전 회사에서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프리랜서를 하고 나서 사업을 차리고 직원을 고용을 했는데, 그래서 서로 일하는 방식을 서로 알기 때문에 이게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전반적으로 그렇게 일을 하면서 좀 뭐랄까, 또 좋은 점은 그 직원들을 좀 더 해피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무실이 없다면 저는 제 직원들한테 그랬어요. 사무실 비용으로 차라리 그걸 월급으로 줄게. 차라리 그러면 서로 더 해피하잖아요. 아티스트, 저희가 직원이기 전에 뭐 회사 다니는 뭐 직장인이기 전에 아티스트잖아요. 아티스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가 제일 편하게 있을 때 최고의 작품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친구들도, 직원들도 집에서 일하면서 정말 이미지가 정말 잘 나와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회사 사무실을 구하는 것보다 그 비용으로, 어차피 구할 거였으면 그 비용으로 월급을 조금 더 올려주라는 마인드고, 그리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뭐 직원이 10명이나 정도 됐을 때는 그때는 뭐 따로따로 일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사무실을 구하겠지만 사무실의 영향을 많이 안 받는 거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 여기가 그 차고예요. 차고인데 제가 조금 개조를 시켜서 뭐 개조라기보다는 좀 카페트만 깔고 책상 딱 해가지고 별 다를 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이제 직원들 한 번씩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아니면 뭐 프로젝트 하나 시작할 때마다 와가지고 다들 회의하고 가고 그렇게 해요. 이게 전반적으로 이게 좀 장점이고요. 이제 회사를 들어갔을 때의 장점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회사에 들어갔을 때의 장점은 어, 음,